이천이십육 년 도로 위의 품격이 다시 정의됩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새로운 케이 구공공이 그 주인공입니다. 단순히 고급스러운 차가 아니라 기술과 감성, 그리고 퍼포먼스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럭셔리의 결정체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케이 구공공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메르세데스 S클래스와 BMW 십칠 시리즈의 도전장을 내민 기아의 자신감 그 자체입니다. 외관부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의 새로운 tiger eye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우면서도 세련된 시선을 만들어내며 거대한 그릴은 케이 구공공의 존재감을 강렬하게 각인시킵니다. 측면의 매끄러운 라인은 마치 고급 요트처럼 유려하게 이어지고 후면부의 수평형 테일라이트는 미래적인 감성을 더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단단하고 안정감 있으면서도 우아함이 느껴지며 고급 세단의 품격을 완벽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도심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주죠. 성능 면에서도 이번 케이 구공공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터보 엔진은 최고 출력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사 킬로그램 엠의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새롭게 세팅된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결합되어 부드러우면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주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오 초 만에 도달합니다. 주행 감각은 한층 고급스럽고 정숙합니다. 이중 차음 유리와 노면 소음을 최소화한 서스펜션 튜닝 덕분에 도로 위에서 마치 떠다니는 듯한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역시 세밀하게 조정되어 컴포트에서는 안정감 있는 승차감을, 스포츠 모드에서는 다이내믹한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천연 우드 트림, 그리고 알루미늄 포인트가 어우러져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십칠 인치 초대형 panoramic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을 통합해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디지털 기기와의 연결성도 강화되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완벽히 지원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있어 단 한 마디로 공조, 음악, 내비게이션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열 공간은 그야말로 움직이는 브이아이피 라운지입니다. 두 개의 독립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냉온 컵홀더, 그리고 십사 점 오 인치 듀얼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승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케이 구공공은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인 에이치디에이 쓰리를 탑재해 고속도로 주행 중 차선 유지, 자동차 간 거리 조절, 심지어 차선 변경까지 스스로 수행합니다. 안전 사양 또한 기아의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열두 개의 에어백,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회피 보조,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와 탑승자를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가격대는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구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일억 이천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수입 세단과 비교해도 부족함 없는 품질, 기술, 그리고 정숙함을 감안하면 결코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구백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자동차가 아니라 기아가 만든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품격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도로 위에서 럭셔리의 기준은 독일이 아니라 바로 대한민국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차를 타는 순간 당신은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이 됩니다.